소이 그라듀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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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스크라이버 허서 아이 노유오와 너무서 만난다니 many korean p e o 소이님 유튜브 채널에 나왔다 완전 스타 스타 우와 이거 유튜브거든 어 알던 아이 그 디스코리아 어 아이 뭐 i don't i don't men that yeah, some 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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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this men 아이소스크라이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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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scribe. You> know, <laughs> 아 신가 나이 나리 웃었다 아 너무 웃기다 에브리바디 라이트 아이스 두니뭐 나와서 만나다니 유 알리? 알리카? 알리 소이 소이 아 <laughs> 여기 그 소행님을 데려왔던 곳이려 근데 나는 지금 외대로 온데못 됐어. 아? 아 이제 어도 먹고 와. 와맛겠다 틱톡. Today is a festival. Good dancing, good festival today. Yeah, I know a f o o d yeah. festival. Yeah. Yes. It. What is the food festival? Just food and dancing. Six, six o'clock. Yeah, six o'clock start eating sometime. Party, drinks, dancing, oh. everything. You're oh. not going to milk tea, you're going to drink You see, I money play, yeah. Make yeah. it now? Yeah yeah. Okay, okay. I am money play, okay? Wow, wow. You yeah, excuse me, you're going to samsa eating? Uh -huh. Ex samsa? Eat. Samsa? Oh. Samosa, What is samsa? Samosa. Samosa. Samosa? Is it a Yes. Come, we go to the back come the samosa. Very was very d e l l i g e n t h i s good test good test yeah. yes t h s you one more try yes 저게 34가 아니고 33였어 33 33 34 34네 33사 아 33사 아 x34 아 됐어 고요 i want This to one. give you some korean thing or i don't know ten points Oh, it's <laughs> tasty. Yeah. This, you know I'm going to everybody. I'm going to talking this go to money. Wow, you good oh. man like money. <laughs> yeah, egg tamago. Ah. Yeah. Egg tamago. Good tasting. Oh. Very hot okay. yeah. I need to eat. You rich man. <laughs> <laughs> 약간 이렇게 한국인들한테 막 베풀어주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기 나온 영상 계속 보는데 되게 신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신나게 만들어 드려야겠어 <laughs> 아 방금 슬쩍 얻어먹고 이제 다시 호텔에 가는데요 호텔 가서 집 놔두고 좀 챙겨입고 다시 나오래 옷이 없다 그러니까 옷을 뭐 사도 되는데 뭐 엘라는 별로 안 춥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어제 갔던 데랑 여기만 좀 유난히 추운 것 같아 그러니까 옷을 사기가 좀 약간 망설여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좀더 그냥 껴입고 나오면 될것같아 지금 경관 장난 아니야 뭐야? 아, 구름 뭐야? 와 아, 지금 아, 와 뭐야 계단 경사는 또 뭐야 미쳤다 와 여기 전망 너무 좋은데? 인증샷 방이 갑자기 방이 나왔어 와와 와. 가성비 지렸고 여기가 3만 원대 에 약간 호텔이거든요. 호텔 게스트하우스 아무튼 미쳤다. 어, 뭐야? 어, 전망 미쳤다. 어, 돌았다. 나 진짜 테라스 있는 숙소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가성비 돌았다. 뭐야 무슨 일이야? 대아 어? 통이야 뭐야? 그니까 왜 안나오냐? 잘 안터지나? 아니 내가 수영 봐가지고 맨날 좀 늦어지고 이러면은 내가 혹시 몰라가지고 거의 사람들한테 맨날 물어본다? 수영 가 밤에 돌아다니기 괜찮냐고? 그니까 러 수영 카는 아주 푸어로운 곳이라서 괜찮대 미친 개들만 조심하면된다 개들이 위험하지 그러니까 여자들도 그냥 너무 잘 다니고 아 정말 됐다 안됐다 하는거야 열 없게 이 오밤 중에 어디 가냐고요? 푸드 페스티벌 간다 푸드 페스티벌. 도착하자마자 시내에서 푸드 페스티벌을 이제 하려고 준비 중인 거예요. 여기 무슨 나이트 마켓 같은 건가 봐. 오늘, 내일, 모레가 여기 푸드 페스티벌이래요. 웬일이야, 날짜 너무 잘 맞춰서 왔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소이님 채널에 나온 그분이 오면은 자기가 여기 다 가이드해주고 푸드 페스티벌 뭐 같이 뭐, 하고 이팅, 댄싱 뭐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면은 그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 그럼 남 가고 있어. 여기 아저씨 다시 만났어요. 와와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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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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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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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 아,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고구마 맛탕. What, what is this? 포테이토? 고구마야. 아이거꿀 찍어 먹 진짜 맛있는데. 아, 이걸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땡큐. 만족 감자맛. 팻자 <목소리도> 버는 감자맛. 와 아. 우리가스 음, 열심히 했 아, 배고팠으면 이거 진짜 한 접시 비웠다 오우, oh, 와, wow, 이거 뭐지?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뭐 아, 이거 이거 뭐지? 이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뭐 아, 이지 아, 이거 뭐지? 이 아, 이거 뭐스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뭐스 아, 아, 이거 뭐스 아, 귀 굴라짜은 야, 굴라짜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굴라짜나 이거 알지. 여기 도시가 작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이왔어요 다른 지역에서 너무 했나 봐. 아. All my f r i 아, your f r i e n d 와, 이것도 뭐야? I'm 아무것도 없네. Uh, 아, 나. 나여 아, 하이. 아직 준비 중. 오늘 첫날이라서 와. 이번 즐김 뭐 노알콜 아 오케이 노알콜 오케이 알콜 알콜 어 멋있다. 달렸어요. 이거 축제 끝나면은 또 없어진대요. I'm g o i e d i n g 아, 오케이, okay. let's go. 다시 올라오는 게좀 겁나지만. 뭐야? 지금 가도 되는 거 맞아? 오, 어, 뭐야? 무서운데, 어 뭐야? 진 무서운데. I'm scary. w o r s 오, 진짜, 진짜 무섭다. 이게 Slide. 아저글빙글글 아. 바이크 <laughs> <laughs> Starting on the downside. Wow! This place coming motorbike It can be. Yeah, this place coming on wow. the downside. I cannot imagine. Yeah. Wow! Oh. Maybe I am going to, tomorrow. I can try Oh tomorrow. no! It's scary. No, no, scary. This everybody full. Oh! Don't don't move. No no this this is good to strong this not problem. Oh scary! 스컬이 스킬이 피케하고, 바닥에 다 떨려 있어. 아니 바닥에 다 떨려 있는데 뭐가 무섭단 말이야. 다 아기들 거, 어른들 거 없어. 애기들만놀수 있어. 이건 뭘까? <목소리도> 신기한 것들이 있어. What is this? It's Cadalac. c a d 스 l a 스 아, 나도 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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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냥 간식 같은 건가 봐. 우리 집에 가자. 어, 힘들어. 오늘 하프 탈레잘 도착했고요. 어, 숙소가 생각보다 뷰 말고는 좋은 게 없어. 그래가지고 살짝 다른 데로 갈까? 약간의 고민이 들긴 하는데, 아, 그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은 조금 쉬어도 될것 같아요. 아 i Good, Good morning. I'm a l i 아 a t e sorry. I'm a little late. I'm okay. 아 l i t t l 리 l a 리 e 시 m a little late. I'm a l Oh, too high, too high. Yes. Oh. You are lucky, not cloudy. <laughs> yes, yes. Sometimes cloudy. Oh, really? Little, it's <laughs> yes, little. Ah, dog. Kya? Aiyah. 이 사람이 우리가 아는 그리톤씨예요 반갑습니다 오 엄청 크네 Too big Really big 아, Big man 그런 그러, 소문 있어 I heard that he is really giant 아 oh. is, is it true? You don't know? No No? He s very young 아, 아. He is from UK Right? 아 UK 아 이거 찍어주세요 리톤 <laughs> 맨 <laughs> <laughs> 아, 아. <Little> <laughs> 어쨌든 일출 보러 온 사람들이 좀 있긴 하네. 오늘은 구름이 안 껴서 잘 보이는거래요. 실론티라고 여러분 아시죠? 실론티. 스리랑카 옛날 이름이 실론이었어요. 그래서 실론티가 스리랑카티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어쨌든 립투시가 이거 올라와가지고 영감을 얻었던 앉아서 이제 뭐 사색을 뭐 했다고 아무튼 뭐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의문인 거는 이 높은데를 립투시가 어떻게 올라왔냐 이거야. 어떻게 올라온 거야 대체? 어? 응? 어떻게 올라오셨어요? 여기 쭉쭉 타고 한참 올라오고 막 그런 덴데 말이야? 지금 여기가 다 이렇게 차밭이거든요? 올라오는 내내 온 산이 이제 차로 뒤덮여 있으니까 그 차향기라고 해야 되나? 되게 향긋한 그런 향이 막 풍기더라고요. 아, 너무 멋있다. 사실 저는 일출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지금 두 번이나 일출을 보게 됐는데 하도 현지인들이 <laughs> 일출을 추천해가지고. 아니 해 이거 맨날 뜨는 건데 이거 뭐 의미가 있나? 어, 몇번 일출 보고 나니까 아침에 일출 보는 거는 겁나 추운 일이고 힘든 일이라고 제가 깨달아 버렸어요. 깨달은 지한 5년 정도 됐어요. You only d n o w r 포토그래퍼 아, uh. <laughs> <Nice photographer. Yeah. 웃음> 아다 약간 부성녹차밭. Let's go, let's go, l e t 뭐야? 뭐한 거야? <laughs> What's t h i 생각보다 엄청나지 않아서 놀라는 중. 오오어 왔어. 비고 비고 아 예스 예스 예스. 애브리블렌치 할것다잘려 있어. 오오 오! 것들. 할 것들. 이 세야 오케이. 오케이 난 프롬. 아 너무 웃기다. 더 펀이 애물이브랜드 코티. 예. 오케이. 코울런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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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우이티아가우이아아 어차피 소들이 먹으니까 아저씨 자기가 재밌어서 계속 하는것 같은데. 뭐지? h how can I? 이 어떻게 하는데? This one. 응. This o 렇 Up down. Okay. 이게 okay, 이렇게. y yeah. e uh, 한다. y e 아. 아, 이거 아, 어려운 거구나. It's difficult. 나디지. y s 아. 어, yeah. 아주 oh, really 잘하는 oh, 거였어. 아. 너무 좋아 got 아이가 g 아이가 t 너무 좋아 이거를 이제 딱 해가지고. 아, 오, yeah. oh. I did it, did it, I did it, did oh. it. 와 이거 그리고 아 저번에 전부 다 커팅 커팅 <laughs> 아, 웃겨 아 <laughs> 여기 엄청 갑자기 가파른 와 여기 전망이 죽인 데가 너무 많구나 네 너무 많아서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뉴빌리스 뉴. 아, 뉴 소컬러풀. 아, so 어, 여기가 이제 새로 생긴 동네여 가지고 그 okay. 어, 많이 어 그래. 오, 이제 가면 안 돼가? 어. 여기 제가 아침 먹으러 왔는데 처음 진짜 많아요. 여기 완전 완전 인기 많은데네. 맛있어요. 나나 나. I want. I'm hungry. 헝그리. 헝그리. What is this? 악반 오믈렛. Omelette yeah, get. Sausage Sausages Sausage, yes sausage This one? Yes Thank you Sausage, what is this name? Sausage Spam Sausage Spam? Yeah. Sausage Spam, Korean name, Sausage Spam yeah. mm. Korean mm. name? Sausage <laughs> Spam? Everyday, many tourists here yes. Everyday Then you visit everyday Yeah mm. First of all, s a 마이 o o 드 b y e Thank you for my second driver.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어 o u t h 면 n k you. Thank you. Thank you. t h a 너무 멋있잖아요. a 도 있어. 어, u 있어? 무 뭐 이것저것 많이 해줘가지고 고마워가지고 내가 3천이면 충분하냐 이제 그랬어. 핑미 어플 보면은 3천 얼마로 이렇게 나와있어 근데 어플이 원래 좀 가격이 더 비싸거든. 그래가지 이제 팁의 개념으로 내가 조금 더 얹어드렸지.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또 사진님 물론 한국인 감성에 다잘 맞진 않지만 안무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얹어드렸어요. 3,500 드렸어. 안녕 아 그랬다 그랬다 보통 사람들은 음에 들면 뭐한500 정도 다 얹어주기도 해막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작은 돈 없는데? 는잔돈 없는데? 그러니까 냉겨준대냉겨준다 <laughs> 그래가지고 3,500원 줬어 와. <laughs> 괜찮나? 아, 이제 다시 기차역으로